안녕하세요. 중이 천재교육 김진완 교수님 레슨 오 Meet the Challenge 본문어법 선택 해설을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거친, 가장 힘든 마라톤, 마라톤. 가장 힘든이니까 toughest입니다. 마라톤들. 마라톤의 결승선에 도달한다는 것은 이 전체가 주어기 때문에 is입니다. 답이 힘듭니다. hard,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hardly는 거의 뭐뭐지 않는 부사죠. 답은 hard입니다. 여전히 그, still이 여전히 그러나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주자들은 복수기 때문에 are 찾고 있습니다. 더 훨씬 더 힘든 도전을. 여기에서 비교급을 수식해 주기 때문에 even이 나옵니다. very는 안 됩니다. 자, even 또는 much, still, far, a lot. 그들은 스스로를 스스로를 또 테스트하기를 원합니다. 주어와 목적어가 같았을 때는 목적어에다가 재귀대명사를 써줍니다. self, selves. 더 힘든 조건 속에서 그들은 세계의 극한 지역들도 갑니다. 타는 듯한 더위 아래에서 달리기 위해 또는 어는 듯한 바람 속에서 달리기 위해, 타는 듯한 태양 아래에서 달리기 위해, 자, 어는 듯한 바람 속에서 달리기 위해서 극한 지역으로 갑니다. 가, 극한 지역이 어딘가 볼까요? 남극 빙하 마라톤이 가장 힘든 마라톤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one of 있기 때문에 여러 개 중 하나니까 여기서 마라톤들 S가 붙어 있습니다. 주자들은 사만 이천백구십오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동사가 나와야겠죠? 지구상에서 가장 추운 장소에서 장소에서 그 주자들은 그들은 눈 위에서 달리고 얼음 위에서 달립니다.
남극은 is filled with, be filled with, be full of, be filled with 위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남극은. 주자들은 could 동사 원형이죠. lose 그들의 생명도 잃을 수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코스에서 벗어나면, 경로에서 벗어나면, 벗어난다면 잃을 수 있습니다. 보통 마라톤 주자들은 노력을 합니다. 그들 자신의 기록을 깨기 위하여. Try to 동사원형 깨기 위하여. 그러나 대부분 주자들은 대부분 주자들은 almost는 all이나 뭐 any나 every 같은 거 나왔을 때 거의 모든 쓸 때 almost를 사용하고, 자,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most. 대부분 자, 남극에서 남극 빙하 마라톤의 주자들은 어떠한 시간 목표를 정해놓지 않습니다. 단지 안전하게 경주를 끝내는 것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경주를 끝내는 것이 그들의 주요한 목표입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은 어는 듯한 바람입니다. 차가운 매서운 바람입니다. 온도는 S가 붙어 있네요. 온도는 drop 그러면 동사에 ses 붙이면 안 됩니다. 주어가 복수 형태면 마이너스 사십 도. 자, 사십 도면 Celsius입니다. Celsius. 역시 눈 위에서 얼음 위에서 달린다는 것은 정말로 tough, 거친 힘듭니다. 마라톤 또 다른 어려운 어떤 극한 지역이 나오네요. 마라톤 디 사블러, 이게 모로코 사하라 사막 마라톤 대회랍니다. 모로코 사하라 사막 마라톤 대회입니다. 음, 또 다른 하나의 힘든 도전적인 마라톤입니다. 매러슨, 발음은 마라톤이 아니고 매러슨입니다. 매러슨. 자, 마라톤입니다. 주자들은 이백오십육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커버합니다. 덮으니까 자, 달립니다. 주자들은 이동합니다. 사하라 사막입니다. 사하라 사막을 통과하여 며칠간, 칠 일 이상 동안, 이게 seven 나왔으니까 days s 붙여야 됩니다. 또 주자들은 자, sleeping bag 침낭도 가지고 가야 하고 to eat 먹을 어떤 것도 가지고 가야만 합니다. 자기가 다 챙겨야 된다 이거죠. 힘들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역시 자, 역시 나침반도 가지고 가야만 합니다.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역시 가지고 가야 합니다. 나침반도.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because, 명사가 나오면은 because of, because는 접속사, because of는 전치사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전치사 되는 명사, 접속사 되는 주어 동사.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길을 찾는데 마라톤 동안, during 마라톤 동안, during이 답입니다. 주자들은 뭐를, 이게 병이 있기 때문에 S가 있기 때문에 few를 써줍니다. 몇 개의 어쨌든 물병도 물병도 가지고 갑니다. 단지 물병을 음, 마라톤 동안 물병을 얻습니다니까 제공이 되는가 보네요. 여기에서는 그들은 단지 몇 개의 각 매일매일 each 다음에는 s 붙으면 안 됩니다. 매일 음, 몇 병의 물만 제공받습니다. 그 주자들은 힘든 조건과 사막의 조건과 싸웁니다. 주자들은 달립니다. 타오르는 태양 아래에서. 그리고 온도는 종종 오십 도까지, 오십 도까지 갑니다. 올라갑니다. 주자들은 때때로 face 폭풍도 직면합니다. 폭풍, 폭, 모래폭풍이죠. 모래폭풍도 직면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천구백구십사 년에 전치사 in을 씁니다. 한 주자가 길을 잃었습니다. Get lost입니다. Get lost. 길을 잃었습니다. 자, 모래 폭풍 동안.
그는 걷고 그리고 걷고 다음 구 일 동안 어떠한 물도 없이 걷고 걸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Good luck!